수젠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수젠텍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수젠텍 보고 있으시면 3일간의 굉장히 강세 흐름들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추격으로 또 고점에서 따라 붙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기존에 원래 물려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 특히 오늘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하신다고 하게 되면은 충분히 고수익 가능한 구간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고요. 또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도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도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시고, 자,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수젠텍 같은 경우가 원래 진단키트 사업만 주력으로 했었던 업체입니다. 옛날에 원숭이 두창 관련한 진단키트, 그리고 코로나 관련한 진단키트, 이쪽의 사업만 계속 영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시장에서도 진단키트 관련해서만 강한 테마와 모멘텀을 얻고 있었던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진단키트 업체들이 진단키트 하나로만 먹고 살기가 힘들어요. 그냥 코로나도 지금 엔데믹 전환이 되면서 그만큼 진단키트 수요도 갈수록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 진단키트 하나의 one team 사업 구조로 가지고 있으면은 사실상 기업이 적자를 보기가 굉장히 쉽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지금 빠르게 어떠한 신사업 부분들을 발굴을 해야 됩니다. 진단키트 같은 경우는. 그럼 우리가 진단키트 업체들을 빠르게 종목 선별하려면은 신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는 기업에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수젠텍이라는 기업이에요. 수젠텍 같은 경우가 보시는 것 같이 디지털 헬스케어의 사업에 지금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새로운 활로를 찾겠다는 부분들이죠. 지금 아무리 해도 진단키트 쪽으로는 결국에는 수익성을 계속 만들어내기 힘들다 보니까 디지털 헬스케어 전문기업 베스펙스를 설립을 하면서 연말 서비스 론칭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결국 디지털이라는 것은 AI 쪽 헬스케어를 지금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부터 시장에서 움직일 수 있는 모멘텀이나 테마는 진단키트와 별도로 AI 쪽 관련한 모멘텀, 그리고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한 모멘텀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는 겁니다. 보통 우리 주식시장에서는요, 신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그 신사업 부분들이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신사업 부분들을 부각이 받게 되면 주가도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지금의 전환점 부분들을 만들어내겠다는 거죠. 베스펙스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우리가 앞으로 수젠텍에 대한 부분들, 기업의 성장 잠재력과 펀더멘탈이 개선이 충분히 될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단순히 그냥 여러분들 이슈만 놓고 긍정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아니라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수젠텍 투자 보고서 오늘 아침에 나온 투자 보고서 파일입니다. 모 증권사에서 제가 아는 지인 통해서 미리 받아온 소스고요. 아래쪽 보시면 이미 결제까지 전부 다 떨어진 만큼 깔끔한 투자 보고서 파일이에요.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한번 살펴보니까 첫 번째로 수젠텍에 대한 기업 개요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진단키트 쪽 앞으로 어떻게 사업성을 진행을 할 건지, 세 번째는 디지털 헬스케어 관련한 신사업 부분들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들어가 있고요. 네 번째는 30년까지 실적 예상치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같은 경우는 각 증권사별로 목표가, 매도 리포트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보통 내가 수젠텍 주주라면 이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가든 적절한 대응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도 챙길 수가 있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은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를 해서 해당 투자 보고서 파일을 답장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12월 들어서도 여러분들 매매하시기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수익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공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이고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제가 총 자료를 5가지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가 당일 급등 검색기, 현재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아래 총 4개의 자료는 매집봉과 기준봉 차이, 수익매매 조건, 추세선, 선행스팬 매매법, 여러분들이 충분히 교육 자료를 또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초보자도 충분히 알기 쉽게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놨기 때문에 언제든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는 이것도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도움이 또 많이 되실 거고요. 그 외적으로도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당일 급등 검색기는 필수로 여러분들이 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도 해당 검색기에 두 종목이 딱 포착이 됐습니다. 한국앤컴퍼니랑 유니온 두 종목이 포착이 됐는데, 자, 지금 한국앤컴퍼니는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요. 유니온은 25% 이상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두 종목이 모두 여러분들 20% 이상 급등을 할 때 포착이 되는 게 아니라 5%의 모든 종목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하셔도요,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을 만큼 90%의 성능 검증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10종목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게 되면은 9종목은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만큼 굉장히 검증이 잘 된 검색기이기 때문에 해당 검색기 뜨는 종목들은 전부 매수를 하셔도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여러분들이 달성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해당 검색기 수식값 사용할 줄 모르시는 분들도 전혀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미 조건 검색기 수식값 전부 다 설정한 파일을 여기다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 다운 받으셔서 HTS든 MTS든 어디든 전부 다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그냥 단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가서 절대로 유포를 하셔도 안 되겠죠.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수젠텍 같은 경우는 이제 진단키트 기업이 아니라 다양한 바이오시밀러 기업으로 보시는 게 맞는 겁니다. 그만큼 성장 잠재력 분명히 크고요. 그에 따른 펀더멘탈도 당연히 강할 수밖에 없고 멀티플도 당연히 위로 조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삼박자를 전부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 상승이 끝이 아니라 더더욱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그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저가권에서 엄청난 대금들까지는 아니지만 대금들이 한번 매집의 형식을 띄워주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시죠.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연두색 불기둥이 강하게 들어왔었습니다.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인데 이 지표 같은 경우는 세력이 수젠텍에 남아있지 않으면 절대 뜨지가 않아요. 말 그대로 수젠텍에 지금 이 연두색 불기둥이 뜬다는 것은 세력이 100% 매집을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이 표시가 뜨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같이 이렇게 또 날아가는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 거죠. 거기에 그간 없었던 대금들이 또 오랜만에 터지면서 위로, 오랜만에 터지면서 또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결과론적으로 이 아래쪽이 전부 다 매집 라인이었다는 거고 이제 막 시세를 터뜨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이 가격대가 거의 6,000원대 가격이 됩니다. 그럼 지금 정작 10,000원인데 두 배도 아직 못 올라간 겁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지금의 시세가 절대 끝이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차트를 좀 길게 보시면요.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세요. 자, 빨간색은 말 그대로 수젠텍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그럼 여러분들 압도적으로 빨간색의 물량이 크다는 게 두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죠. 앞쪽에 엄청난 급락이 나오는 지점에서 엄청난 매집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주가가 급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또 낙폭이 나오는 구간에서 엄청난 매집이 들어오고 또 주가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기간이 엄청 길어요. 기간도 긴데 매집 물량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여기 언덕은 전부 다 넘어서고 30,750원의 이상의 52주 신고가를 써 내려갈 수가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러분들이 어느 지점에서 지금 매수를 진행을 하셨다고 해도요. 결과론적으로 죄다 수익 전환이 가능하다. 이 점을 꼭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중요한 건 뭐죠? 시세 나오기 전에, 이슈 나오기 전에 어떻게 해서든 바닥에서 매수를 진행할 수 있는 방법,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은 제가 세력 포착 신호를 전부 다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계신데, 물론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화살표 신호가 왜 필요한지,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1분 정도 여러분들에게 한 차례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23년 2월 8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23년 6월 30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 포착 신호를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1만 적어서 전송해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고 이 효과가 얼마나 큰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필수적으로 여러분들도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요. 11월달 제가 다양한 종목들 추천해드렸다시피 여러분들도 충분히 포착해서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제가 별도로 무료 텔레그램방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있으면은 나머지는 전부 의미가 없습니다. 자, 끝으로 수젠텍을 비롯해서 여러분들 여타 다른 수많은 종목들 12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요. 이 점도 꼭 참고로 해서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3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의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